8가지의 놀라울 만큼 흔한 습관들이 당신의 활력을 조용히 고갈시키고 기억력을 둔화시키며 심지어 낙상, 뇌졸중 또는 장기적인 장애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숨겨진 위험 요인들을 하나씩 자세히 다룰 것입니다. 일상에서 저지르는 사소한 실수부터 건강을 서서히 약화시키는 사고방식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단언컨대 이것은 위협적인 경고가 아닙니다. 이는 실질적인 인식을 높이기 위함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제가 해로운 습관들을 파악하는 것을 돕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의 전체 생활 방식을 완전히 바꾸지 않고도 각 습관을 바로잡을 수 있는 간단한 방법 또한 알려드릴 것입니다. 당신은 나이에 상관없이 강하고 명료하며 스스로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지난 30년 이상 저는 노년층 성인들이 근력, 균형감, 그리고 활력을 되찾는 것을 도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목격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올바른 작은 변화가 당신이 나이 들어가는 방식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습관 #8. 너무 오랫동안 앉아있기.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동을 헬스장에 가거나 요가를 하는 것과 같이 계획을 잡아야 하는 활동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노년층 성인에게 더 큰 위험은 운동 부족이 아닙니다. 그것은 너무 많은 시간을 연속해서 앉아있는 것입니다. 관련 연구, 별표 미국 예방의학 저널, American Journal of Preventive Medicine, 별표의 2022년 연구에 따르면 하루 8시간 이상 앉아있는 노년층 성인들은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더라도 심장질환, 혈전, 근육기능 상실의 위험이 여전히 높다고 밝혔습니다. 작동 방식, 당신의 몸을 정원 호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호스가 오래 감겨 있을수록 수압과 흐름이 줄어듭니다. 당신의 순환계와 림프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오래 앉아있으면 노폐물이 조직에 쌓이고 산소가 효율적으로 순환할 수 없습니다. 해결책, 역습 전략. 간단하게 시작하십시오. 매 시간마다 일어나거나 걸을 수 있도록 타이머를 설정하십시오. TV 광고 시간 동안 제자리 걸음을 하십시오. 주전자가 끓기를 기다리는 동안 5분간 팔 돌리기나 뒤꿈치 들기를 하십시오. 이러한 별표 별표 미세한 움직임 별표는 60세 이후에도 활동성을 유지하는 당신의 비밀 무기입니다. 습관 #7. 건강한 식사 거르기. 간혹 식사를 거르는 것이 별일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배가 고프지 않거나 너무 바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노년층 성인에게 식사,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은 당신의 신진대사와 정신적 명료함을 조용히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작동 방식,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에너지를 저장하고 방출하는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식사를 거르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져 피로, 혼란, 현기증, 심지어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관련 연구, 별표 국립노화연구소, National Institute on Aging, 별표의 한 연구에서 균형 잡힌 단백질, 섬유질, 지방을 포함한 일관된 식사를 한 노년층 성인들은 식사를 거른 이들에 비해 기억력과 신체 능력이 훨씬 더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결책, 역습 전략 간단하게 유지하십시오. 땅콩버터를 바른 바나나 반 개, 삶은 달걀과 통곡물 토스트, 심지어 무가당 그리스 요거트 한 컵과 베리류도 좋습니다. 목표는 성대한 식사가 아니라 별표 별표, 연료 공급, 별표 별표입니다. 몸에 꾸준한 에너지가 공급되면 더 명확하게 생각하고 더 잘 움직이며 당신다운 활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파트 3. 습관 샵6. 충분한 물을 마시지 않는 것. 노년층 성인의 탈수 증상은 위험할 정도로 흔하며 종종 간과됩니다. 목이 마르다고 느낄 때쯤이면 이미 몸은 수분 부족 상태입니다. 60세 이후에는 갈증 신호가 약해지고 신장 효율이 떨어지며 이뇨제나 혈압약과 같은 특정 약물이 수분 손실을 증가시킵니다. 이 모든 것이 완벽한 악조건을 만듭니다. 작동 방식, 경미한 탈수도 머리가 멍한 상태, brain fog, 낮은 에너지, 근육 경련, 심지어 낙상을 유발하는 갑작스러운 혈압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별표 메이오 클리닉, 마이오 클리닉, 별표의 검토에 따르면 단지 2%의 수분 감소만으로도 노인들의 집중 시간과 단기 기억력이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해결책, 역습 전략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하루 종일 조금씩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십시오. 레몬이나 오이 조각을 넣어 마시기 좋게 만드십시오. 수프, 허브차, 그리고 멜론이나 오이 같은 수분이 풍부한 음식도 도움이 됩니다. 수분 섭취를 별표 별표 귀찮은 일이 아닌 습관 별표 별표로 만드십시오. 이는 오늘부터 당신의 에너지, 기분, 이동성을 개선하는 가장 빠르고 저렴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습관 샵5. 건강에 해로운 음식을 과식하는 것. 60세 이후의 식욕은 기만적일 수 있습니다. 짠 스낵이나 단 음료에 손을 댈 수 있지만 이는 위안이 아니라 실제로는 진정한 영양을 갈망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작동 방식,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미각은 둔해지지만 영양소에 대한 필요성은 증가합니다.
이로 인해 초가공식품, 즉 칩, 쿠키, 냉동식품이 더욱 위험해집니다. 이들은 나트륨, 정제된 기름, 첨가당이 높아 혈압, 혈당, 그리고 염증을 조용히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관련 연구, 별표 랜싯 지역보건, Lancet Regional Health, 별표의 최근 연구는 초가공식품의 높은 섭취량이 65세 이상의 사람들의 허약함, frailty, 과 인지 저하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해결책, 역습 전략. 이것은 완벽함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별표 별표 업그레이드, 별표 별표에 관한 것입니다. 감자칩 대신 구운 병아리콩을 선택하십시오. 흰 토스트 대신 통곡물 크래커를 선택하십시오. 사탕 대신 다크 초콜릿을 선택하십시오. 식단 계획은 화려할 필요 없이 사려 깊게 하면 됩니다. 당신의 미각은 변할 수 있지만 당신의 몸은 질 좋은 음식을 공급받았을 때 그 차이를 압니다. 습관 샵4, 수면 요구를 무시하는 것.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별표 별표 회복 별표 별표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질 좋은 수면은 그 어느 때보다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수면은 종종 가장 먼저 소홀히 다루어지는 요소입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기억력 손실, 뇌졸중 위험 증가, 체중 증가, 심지어 면역체계 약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작동 방식, 까다로운 점은 이것입니다. 노화는 자연적으로 멜라토닌 생성을 감소시키고 생체 리듬을 방해하여 깊은 수면을 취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별표 수면 건강 저널, Sleep Health Journal. 별표의 한 연구는 정기적으로 밤에 6시간 미만으로 잠을 잔 65세 이상 성인들이 훨씬 더 높은 수준의 뇌 염증과 느린 반응 속도를 보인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해결책, 역습 전략. 무엇이 도움이 될까요? 규칙적인 수면 기상 시간을 지키십시오. 주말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90분 전에 조명을 낮추십시오. 저녁 식사 후에는 스크린 사용을 피하고 방을 시원하고 조용하게 유지하십시오. 취침 시간을 배터리를 충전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완전히 충전되지 않으면 다음날 모든 것, 즉 회복력, 균형, 그리고 기억력이 더 느리게 작동합니다. 습관 샵3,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거르는 것. 70대에 마라톤을 뛸 필요는 없지만 움직임을 완전히 건너뛰는 것은 뻣뻣함, 불균형, 그리고 부상으로 가는 빠른 길입니다. 관절을 지탱하는 근육은 나이가 들면서 줄어들며 이를 별표 별표 근감소증, sarcopenia, 별표 별표이라고 합니다. 좋은 소식, 근감소증은 가볍고 규칙적인 움직임으로 되돌릴 수 있고 심지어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별표 노인 물리치료 저널, Journal of Geriatric Physical Therapy. 별표의 한 연구는 매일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걷기를 포함한 단 15분의 부드러운 움직임을 한 노인들이 균형 점수를 개선하고 낙상 위험을 35% 감소시켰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해결책, 역습 전략. 멋진 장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양치질을 하면서 어깨 돌리기를 시도해 보십시오. 전자레인지를 기다리는 동안 종아리를 스트레칭하십시오. 식사 후에 5분 동안 걸으십시오. 모든 스트레칭, 모든 움직임은 당신의 미래 독립성을 위한 투자입니다. 목표는 운동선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몸을 곧게 세우고 통증 없이 그리고 자신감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움직임은 약이며 가장 작은 복용량이라도 중요합니다. 습관 #2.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소홀히 하는 것. 단지 몸 상태가 좋다고 느끼는 것만으로 몸속 모든 것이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고혈압, 초기 신장 질환 또는 녹내장과 같은 많은 심각한 질환은 눈에 띄는 증상 없이 조용히 발생합니다. 이것이 60세 이후에 정기검진을 건너뛰는 것이 가장 위험한 습관 중 하나인 이유입니다. 작동 방식, 예방은 단지 조기 발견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현명하게 나이 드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스탠퍼드의 노인병 전문가인 카렌 루 박사, 디아어, 캐런 로는 매년 신체 검사를 받는 노인들이 응급병원 방문을 피하고 더 오랫동안 독립적으로 생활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방문을 통해 작은 문제가 큰 문제로 커지기 전에 잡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해결책, 역습 전략. 당신이 몸 상태가 매우 좋다고 느끼더라도 콜레스테롤, 시력, 청력, 혈압에 대한 정기적인 검진은 당신의 자동차 오일을 점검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모든 것이 더 오랫동안 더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유지합니다. 능동적인 자세를 유지하십시오. 이 검진들을 당신의 건강을 위한 별표 별표 정기점검, 투뉴패스, 별표 별표로 생각하십시오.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당신의 자유와 에너지를 연장할 기회입니다. 습관 #1. 부정적인 사고방식으로 사는 것. 당신의 사고방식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식하는 것보다 당신의 건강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 분노, 그리고 비관주의는 당신의 심장을 조용히 손상시키고 수면을 방해하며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심지어 기억력과 의사결정에 책임이 있는 뇌의 일부를 축소시킬 수 있습니다. 관련 연구. 미시간 대학교의 장기 연구는 60세 이상의 성인들을 10년 동안 추적했습니다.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낙관론과 감사함을 실천한 사람들에 비해 인지 저하 위험이 40% 더 높았습니다. 작동 방식. 부정적인 생각은 무겁습니다.
그것은 회복을 어렵게 만듭니다. 노화는 더 두렵게 느껴지고 일상의 기쁨을 알아차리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그러나 좋은 소식은 사고방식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훈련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해결책, 역습 전략 작게 시작하십시오. 매일 아침 좋은 일 한 가지를 적으십시오. 잠자리에 들기 전에 5분 동안 심호흡을 하십시오. 당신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제한하고 당신을 북돋아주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을 만드십시오. 목표는 별표 별표 독이 되는 긍정, toxic positivity, 별표 별표 이 아닙니다. 균형 잡힌 시각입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당신이 모든 순간을 경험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결론 및 최종 조언. 자, 요약해 봅시다. 60세 이후 당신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을 수 있는 8가지 겉보기에는 무해한 습관들이 있습니다. 너무 오래 앉아있기, 식사 거르기, 충분한 물을 마시지 않기, 가공식품을 너무 자주 먹기, 수면 요구 무시하기, 움직임 피하기, 의사 방문 건너뛰기, 부정적인 생각에 집착하기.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모든 것을 하룻밤 사이에 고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습관들 중 단 하나만 바꾸더라도 더 나은 에너지, 더 명확한 사고, 더 적은 통증, 그리고 더 큰 통제감으로 파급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결코 없습니다. 저는 70대, 80대, 심지어 90대의 사람들이 매일 하는 작은 일들에 집중함으로써 건강을 완전히 되돌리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으며 단지 의도적일 뿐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건강에 대해 다르게 생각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채널을 지원하기 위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여 당신이나 당신이 아끼는 사람을 위해 맞춤화된 불필요한 내용 없는 실제적인 조언을 더 많이 받아보십시오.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이 습관들 중 어떤 것을 가장 먼저 해결할 계획이십니까? 아니면 제가 놓친 추가하고 싶은 습관이 있습니까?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당신의 몸은 당신이 몸을 다루는 방식을 듣고 있습니다. 모든 작은 변화가 중요합니다.